안녕하십니까, 진도포커스입니다. 전남 진도경찰서 수사관의 말장난, 그리고 법 해석의 부당성, 법 적용의 문제, 이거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 불입건 결정 통지서 내용을 보여드릴 테니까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이 틀렸는지, 과연 경찰의 판단이 옳은 것인지, 저는 법령 근거와 법 해석 등을 근거로 문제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제 주장이 아님을 밝혀드립니다. 자, 이 불입건 결정 통지서에는 입건 전 조사 종결이라고 결정 종류를 명시하였고, 진도 경찰서장 직인까지 찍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팀장, 과장, 서장까지 다 이 내용을 알고 있을 거란 얘기입니다. 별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선거 전에 선거 독려 현수막을 게첨을 했는데 이것이 광고물 표시 금지 물건에 설치되어 있었고, 이것을 제가 신고한 것입니다. 그런데 입건 전 조사 종결 처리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불입건 이유. 먼저 본건과 관련된 법령을 살펴보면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제4조 제1항, 동법 제3조 제1항 각호의 지역, 장소 또는 물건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 장소 또는 물건에는 광고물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광고물 등은 제외한다를 표시하거나 설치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금지지역, 장소, 물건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위 법의 하위 법령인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24조 제1항 제2호 가목, 라목에 옥외 광고물 설치가 금지된 물건 중 도로표지, 교통안전표지, 교통신호기 및 보도 분리대, 가로수가 있으나 동법의 제8조 적용 배제 제1항 7호에는 선거관리위원회 법에 따른 각급 선거관리위원회 선거, 국민투표, 주민투표, 괄호 열고 주민소환투표를 포함한다, 괄호 닫고에 관한 계도 및 홍보를 위하여 표시 설치하는 경우에는 허가 신고에 관한 제3조 및 금지 제한 등에 관한 제4조를 적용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피혐의자들이 설치한 투표는 땡의 힘 6월 3일 꼭 투표합시다. 내란 종식의 한 표를 결국은 진짜의 투표 제21대 대통령 선거 내용의 현수막들이 5개 광고물법상 설치가 금지된 물건인 도로표지, 교통안전표지, 교통신호기 및 보도분리대, 가로수에 설치한 것으로 보이므로 위 광고물이 설치가 금지 제한 등에 관한 제4조를 적용받지 않는 제8조 적용 배제 사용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살펴본 바 4개의 현수막 모두 투표 기간이 명시되어 있는 점과 본건 현수막들은 투표를 안내하는 내용의 현수막으로 볼 수 있다는 취지의 관계기관 측의 답변 등을 종합하여 볼 때 위 현수막들은 투표를 홍보, 즉 투표를 안내하는 내용으로 인정되며 제8조 적용 배제 제1항 7호에 해당한다고 판단되므로 불입건, 입건 전 조사 종결 결정합니다. 이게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게 이 법을 아주 엉터리로 적용하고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5개 광고물법 제8조 적용 배제 제1항 제7호에는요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잘 들어주세요. 자, 이 문장의 주어가 무엇인지 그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 법에 따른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 국민투표, 주민투표에 관한 계도 및 홍보를 위하여 표시 설치하는 경우에는 허가 신고에 관한 제한 제3조 및 금지 제한 등에 관한 4조를 적용하지 아니한다는 것인데, 자, 이 문장의 주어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적용 배제의 목적이 있어요. 누구든지 선거, 홍보, 계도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이 적용 배제 자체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선거관리위원회 법에 따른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주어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진도, 서울, 어디, 동, 그 다음에 면 단위까지 선거관리위원회가 있는데요. 이 무슨 무슨 면 선거관리위원회, 이런 공식적인 선거관리위원회법에 따른 각급 선거관리위원회가 그 선거에 대해서 계도 및 홍보를 하는 행위를 표시 금지 제한에서 배제를 시켜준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나 아니면 외국인이나 대한민국 아무나 이 홍보나 계도를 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진도 경찰은 이 주어를 각급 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닌 모든 국민, 정치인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누구든지 이 행위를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근거로 해서 이렇게 홍보, 즉 투표를 안내하는 내용으로 인정되며 적용 배제라고 판단되므로 입건 전 조사 종결 결정합니다 라는 이런 통지서를 보낸 겁니다. 조사 종결해 버렸습니다. 말이 됩니까? 그리고 이 계도라고 하는 것은 행정기관이나 이런 국가기관 등에서 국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에게 어떤 행위를 하지 말라고 권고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처벌을 하기 전에 그 행위를 중단할 것을 요청할 때 무엇을 하지 않으면 뭐뭐 하겠습니다, 이렇게 벌금을 부과하겠습니다, 과태료를 부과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전에 안내하고 알리는 행위를 계도라고 합니다. 일반 개인이 어떤 행정기관이나 국가기관을 상대로 계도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계도라는 용어 자체부터가 이 일반인 누구나 선거 홍보나 이걸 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법에 따른 각급 선거관리위원회가 주어가 되는 것이고, 이 위원회가 하는 선거, 국민투표, 주민투표 등의 계도 및 홍보 활동을 하기 위한 그런 광고물을 이 금지 물건, 그러니까 가로등이나 가로수나 이런 거리에다가 허가나 신고 없이, 그리고 표시 금지 물건 제한 없이 설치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내용이 또 있어요. 제가 근거 없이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보도 자료가 있는데요. 행정안전부에서 제작 배포한 보도 자료입니다. 그것도 2014년 4월 10일 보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올해가 2025년이니까 11년 전에 이미 이런 내용이 다 나온 겁니다. 투표 참여 권유 현수막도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에 따라 지정된 장소에 설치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더 읽어드리면 공직선거법 제58조 제1항 제5호에 따라 투표 참여를 권유하는 현수막이라 할지라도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에 따라 광고물의 표시가 금지되는 가로수, 전봇대, 가로등 기둥, 보도 분리대 등에는 설치할 수 없고 해당 시군, 구청에 신고하고 지정된 현수막 게시대에 게시해야 한다. 이렇게 명시하고 보도자료까지 배포했는데 이 경찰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과연 옳은 수사입니까? 매우 잘못된 수사다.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가 한두 건이 아니라서 정말 아주 돌지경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읽어드린 이 배제 조항 제8조 1항 제7호 한번 읽어보시고 주어가 무엇인지 여러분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옥외 광고물 법에 따른 정당 현수막 표시 설치 기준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저 선거 투표 독려 현수막을 정당에서 걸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개인이 걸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러면 그 현수막은 정당 현수막에 해당하기 때문에 정당 현수막 표시 설치 기준에 맞게 또 설치하면 됩니다. 정당별로 읍면 동별 2개 이하로만 설치, 단 면적이 100평방킬로미터 이상인 읍면 동에는 추가로 1개의 현수막 설치 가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설치 금지 장소로 어린이 보호구역, 소방시설 주변 주정차 금지 구간, 설치 규격 준수가 있는데요. 글자 크기는 5cm 이상 세로. 이게 뭐냐면 전체 그 표시 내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당명, 연락처, 정당 및 설치업체, 연락처를 기재를 해야 되고요. 표시 기간을 또 명시해야 됩니다. 표시 기간은 15일 이내로 시작일과 종료일을 반드시 명기해야 되고요. 이 글씨 크기가 높이가 이 5cm 이상이라 그런 얘기고요. 현수막 면적은 10제곱미터 이내입니다.
자, 이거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설치 방법 제한이 있습니다. 다른 현수막, 신호등, 안전표지, CCTV를 가리는 방법은 금지되고요. 도로를 가로지르는 방법도 금지가 됩니다. 도로표지, 교통안전표지, 가로등, 전봇대에 현수막 2개를 초과하여 설치 금지. 그리고 교차로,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에서 현수막 아랫부분 높이가 2.5m 이상, 현수막 끈의 가장 낮은 부분 높이가 2m 이상이 되도록 설치하도록 이렇게 자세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옥외 광고물 법령에 나오기 때문에 이 표시 방법을 위반하면 이 또한 처벌 대상이 됩니다. 자, 교차로 이 안에 지점, 그러니까 이 끝에 꼭지점부터 거리를 재면 됩니다. 교차로 안에서부터 5m 이내, 그리고 횡단보도로부터 10m 이내, 버스 정류장 이 표지판으로부터 양옆으로 10m씩이 됩니다. 이곳에 설치할 때는 이 현수막의 아랫부분 높이를 2.5m 이상을 해야 되고요. 현수막을 묶은 그 끈의 가장 낮은 부분 높이가 2m 이상이 되도록 설치하라, 이렇게 안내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그 법은 누구든지 어느 지역이든지 전국 어디서나 똑같이 해석되고 적용되어야 합니다. 공무원마다 다르고 서울하고 다르고 진도하고 다르고 제주도하고 다르고 공무원마다 다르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것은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이것은 공무원 공화국, 공무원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공무원 공화국이 되는 것이죠. 공무원이 아는 자기 상식 범위 안에서 법을 해석하고 공무원이 아는 그 용어 한도 내에서 해석을 한다고 제한적으로 해석한다고 하면 이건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행정공무원이든 수사하는 수사경찰이든 검사든 판사든 제발 이 기본적인 국어, 상식, 영어 해석 이거 좀 벗어나지 맙시다. 말장난 좀 하지 마십시다 이겁니다. 말장난 하지 말고 법과 원칙대로 법은 국회의원이 만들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만든 사람이 가장 잘 알겠죠. 만들어 놓고 법은 국회의원이 만들고 해석은 법제처나 아니면 진짜 이제 막 신입으로 들어간 뭐 10급, 9급 이런 공무원들이 해석을 하고 경찰 순경이 해석을 하고 이렇게 해서야 그게 제대로 해석이 되겠습니까? 법령 용어 해석은 저는 국회 산하에 이 법 해석 기관을 별도로 뒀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냅니다. 한국기관에 물어봐야죠. 경찰청 안에는 뭐 법 이렇게 해석해주고 하는 그런 부서나 이런 기관이 없습니까? 경찰 내에 없으면 당연히 법제처나 국가기관, 중앙행정기관에 문의해서 하는 게 저는 가장 합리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긴 영상 두루두루 좀 말이 길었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말장난 하지 맙시다. 자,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